차는 열어놓고 갈 거야. 말하면 찍어요?
어.
그럼 오빠 것도 찍잖아.
그랬나?
세븐이에요, 누나?
맥스.
이건 다른 거구나.
어.
오빠 내 생각에 오빠 박스를 세로로 바꾸는 게 어때?
아니 이게 나. 밸런스가 지금 이게 나.
고!
어차피 건너갈 거 같은데요?
어?
넓어서 멀리 달리기 좋다 여기. 저 다리 건너갈 거예요.
아이고, 아씨. 아, 사진이었지? 잠깐만.
저 옛날에 여기 왔었어요.
이러고 집에 가나?
그렇지 않을까?
나한테 붙어, 얘들아.
세나 이쪽으로.
광각이라서 되게 엄청 가까이 와야 보여. 어어어. 더 와, 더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밀착.
수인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 나만 마스크 했구나.
어머, 너무 잘 나온다. 현준 오빠 되게 야인 같다.
개드립 치는 거 있는데 그 형들이 안 넣더라고. 갔다가 형들 도와주러 갔다가 갔다.
여기에요, 오빠? 어?
그러니까 나 아침에 해가 여기서 이렇게 뜨거든?
나무 아래? 이렇게?
어, 이렇게 떠서.
근데 요 주변은 다 나무가 가려줘.
그러니까.
난 더 좋은데 이런데, 그지?
어.
흘러만 메고 있는데 어깨 아파하는데 지금.
약간 한 뭐, 한 2, 3m 간격 두고 딱 텐트 소금치는 뭐 이런 식으로.
냉장고. 어차피 너 떨어질 거야. 이제 내일 털면 돼. 상의를 해.
오늘 얘기해줘.
현준이 오빠랑 상의해.
은준아, 너도 안녕해줘. 어.
이제 다음 거 갈게요.
알았어.
저.
어디?
이거 좀 오래돼가지고.
네. 마늘은 안 익혔어 많이.
좋습니다.
마늘 익으면은 여기서 냄새가 고기로 빠져나가가지고.
소주가 안 시원하다 아직. 형부 거 드려요?
잔이 4개밖에 없네. 감성 아이템은 이거 하나면 된다.
그냥 소스.
계속 영상.
얼마나 올라가 이거? 우와, 저 2km 간다는데?
이거요? 2kg.
나 양말이 없는 줄 알았더니 이거 며칠 전에 이거 딱 양말이 있네 이거.
멀어진 거 누나. 위로 멀어진 거.
어떤 놈들어야 되나?
왠지 매형 롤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누가 그랬지? 누가 그랬는데
짠!
아니 잠깐만 아직 안 따졌어.
어 막내는 돈도 똑같이 내고 일은 더하고 청소도 해야 하는 거라고.
유성이가. 야, 그거 내가 했다. 그건 내가 했네. 그건 내가 했네.
계획 수컷. 저희가 12시간간 나와서 자리가 없어서 나왔는데
야, 이거 소리 잘 없애가지고 올리라고. <laughs> 뮤트야, 뮤트. 무조건. 그랬는데 혜민이가 형 인사.
이것도 편집해야 되잖아, 그지?
몰랐어?
전날 후배가 전화해서 전화가 이거 빨리 나가 씨발.
이거 빨리 다 거야.
이거
이거 늘어나는 거야?
먹어야겠다.
알잖아.
홍보가 올리길래.
편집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씻어봐, 진짜. 싫어더라. 근데? 아무 느낌도 나지 않아.
뭐야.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
국내 브랜드에서 이제 슈프림이랑 콜라보한 업체는
까질 것 같아.
멋있다 멋있다.
원어원이 뒤졌는데 주로 알아가지고.
하다가 주로 하다가 이제 처음에는 걔네가 훔쳤는데 나중에 오마이걸로 바뀌었어. 근데 오마이
요즘에 킹덤 같은 거 하잖아, 남자 아이돌. 야, 정신 차려.
버섯.
그러면은 생수는 대가리 한번 부어야 돼. 아, 있어요. 있는데 아직 형 오늘 다 내 거나. 또 치즈볼도 있잖아 지금.
처음이야.
누가 구워 먹냐 이 정도 음식은 아니야 이거는.
아유, 처음이야.
방건조는 처음인데? 이렇게까지 귀찮은 걸.
그니깐요.
반건조.
맨날 그래도 고기나 구워 먹었어.
근데
아니면 치킨 닭강정.
또 형부가 또 너무 맛있게 구워요. <laughs> 휴게소 사장님처럼.
스킬 있으셔.
먹어본 자만이 구울 수 있다.
스킬 있으셔.
형, 흠집을 내라고. 알았어. 아, 그거 내서 자르라는 거잖아. 8이랑 매빅 미니 사야겠어요.
언니, 그 지금 했는데 둘이 엄청 싸워요. 그렇게 하면 커피 안 내려간다고 하면서.
근데 결국 내 말이 맞았잖아.
이거 계속 먹는 거야.
야, 물.
밑에다가.
오빠 내가 치우라고 했지 아까. 아까 안 치우라고.
다 먹었지, 오빠?
그 다음에 밤새기 뛰어가.
대박, 저거 찍어주고 싶다.
내가 찍고 있어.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지나가면 돼. 앞에 고프로 있는데.
지나가면 돼.
알겠지?
네.
얘들아, 고프로 그냥 지나가.
그 다음에 밤새기 뛰어가. 그것도 뒤에서 나타나야 돼.
뒤에서 다, 오빠 일로 와. 빨리.
나중에 이거 나중에 스키 이거.
자, 하나, 둘, 셋, 고!
뽀뽀하는 거 아니야?
고프로 촬영 중지.